거짓말을 잘하는 사람들에게는 공통점이 있다. 그들은 자신의 거짓말조차 진실처럼 믿는다. 마치 무대에 선 배우가 배역에 완전히 몰입하듯 자신이 만들어낸 이야기를 그대로 받아들인다. 이렇게 확신에 찬 태도는 주변 사람들을 쉽게 설득하고 때로는 의심조차 할 수 없게 만든다. 심지어 거짓을 말하는 순간만큼은 본인조차 그것이 거짓임을 잊고 누구보다 진실한 표정을 짓는다. 사람들은 본능적으로 확신에 끌린다. 그래서 자기 확신이 강한 거짓말쟁이는 특히 위험하다. 그들은 단호한 말투, 흔들림 없는 태도, 때로는 눈물까지 동원해 듣는 이로 하여금 진짜라고 믿도록 만든다. 하지만 확신이 강하다고 해서 진실은 아니다. 이런 사람들은 결국 자신뿐만 아니라 주변까지 속이며 문제를 일으킨다. 새로운 사람을 만날 때 스스로도 믿는 듯한 거짓을 말하는 사람을 조심해야 한다. 그들은 말을 그럴듯하게 꾸며내며 과장된 경험을 자주 이야기하거나 일관되지 않은 주장을 반복하는 특징이 있다. 처음에는 매력적으로 보일 수 있지만 가까워질수록 나도 모르게 진실에서 멀어질 수 있으니 신중하게 살펴야 한다. 오늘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다음에 더 유익한 이야기로 돌아올게요.